오늘은요, 용산국제업무단지 이 탄 개발 소식으로 용산 전자상가 부지가 개발되는 소식 소개해 주신다고 합니다.
네, 용산권역 과거에는 개발한다 한다 이런 얘기만 나왔었는데요. 아이엠엠 인베스트먼트에서 용산 전자상가 재개발에 나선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용산 역세권 뒤쪽으로 일부 지역은 아파트 단지로 개발이 되고요. 바로 뒷블럭이 바로 나진상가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용산 역세권역에 다양한 주거상업 업무 복합시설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지티엑스 사옥도 마련이 돼 있고요. 경부선 라인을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캠프킴 부지와 서울 역세권 개발, 삼성 본관의 재건축 사업과 지티엑스 에이 노선과 신안산선 신규 개통, 또 신분당선까지 개통됨으로 해서 올해부터 본격적인 개발을 준비를 하고 확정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용산의 가장 대표적인 개발 호재로 꼽히는 용산국제업무단지 바로 옆이에요. 자, 이렇게 용산의 상징이기도 했던 용산 전자상가 부지까지 개발이 되면은요, 정말 앞으로 용산이 어떻게 새롭게 바뀔지 기대가 되는데요. 대표님, 투자 포인트 어떻게 보실까요?
네, 용산 국제업무단지가 공공개발과 민간개발로 인해서 앞으로 사업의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국제업무단지 이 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만 평이 넘는 부지의 본격 개발이라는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이엠엠 인베스트먼트에서 용산 전자상가 재개발에 나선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용산 전자상가 소유권 자체가 이전이 됐고요. 피에프, 즉 사모펀드에서 처음으로 디벨로퍼로 변신을 해서 복합 개발할 예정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엠엠 인베스트먼트가 용산의 노른자 땅 개발에 나선다. 나진상가가 부지 자체가 삼만 제곱미터가 넘는데요. 상업 업무타운 복합시설로 재개발을 해서 자금 조달까지 다 완료가 됐습니다. 본격적인 개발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용산 정비창 부지가 바로 여기 있죠. 국제업무단지 일부 세대는 아파트단지, 상업 업무타운, 바로 뒤쪽에 있는 빨간색 표시된 지역이 나진상가입니다. 나진상가가 상업 업무타운으로서 이제 본격적인 개발을 하기 때문에 국제업무단지와 연관돼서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상업 업무 랜드마크로서 개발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용산 마스터 플랜에 따른 국제업무단지 개발 어떻게 될지 잠깐 살펴드리면 올 하반기부터 용산민족공원의 부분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앞으로 사, 오 년 정도 후면 본격적인 개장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바로 길 한강로를 건너가시면 용산 역세권역에 주상복합이 개발이 되어 있고요. 주변 지역에 도시환경정비사업으로 해서 주거상업 업무 복합시설로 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용산 역세권 뒤쪽으로 일부 지역은 아파트 단지로 개발이 되고요. 용산 역세권을 중심으로 한 지역은 서울을 대표하는 상업 업무 랜드마크로서 개발이 됩니다. 바로 뒷블럭이 바로 나진상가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국제 업무단지와 접근성이 좋으면서 업무타운으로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용산 마스터플랜에 따른 국제 업무단지 개발과 이 전자상가 주변 지역 대규모 개발이 본격적인 시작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용산 전자상가가 본격적으로 개발이 됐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일지 말씀을 드리면 팔십만 평이 넘는 용산민족공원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용산 역세권역에 다양한 주거상업 업무 복합시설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또 올 하반기에 입주를 앞둔 비티에스 사옥도 마련이 돼 있고요. 용산 국제업무단지, 또 한강변에 서부이촌동 개발, 또 일부 지역은 공공개발로서 아파트 단지로 바뀔 예정이고요. 나진상가가 상업 업무 복합시설로 개발이 됩니다. 그러면 국제업무단지와 주변 지역에 상업 업무타운이 개발이 될 예정이고요. 뒤쪽에 있는 아이디센터와 시행부지, 또 한강변에 있는 현대자동차 본관 또한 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용산권역이 바야흐로 관광지로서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관광지로서 변모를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오 년에서 십 년 좀 긴 안목으로 봤을 때 서울을 대표하는 상업 업무 랜드마크 복합 개발로 인한 용산의 투자 가치는 앞으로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경부선 라인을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캠프킴 부지와 서울 역세권 개발, 삼성 본관의 재건축 사업과 신규 금융회사들이 서울역 쪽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왜 몰려들고 있을까요? 지티엑스 A 노선과 신안산선 신규 개통, 또 신분당선까지 개통됨으로 해서 한강변의 서울의 중심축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민족공원, 국제업무단지, 서울 역세권을 중심으로 한 핵심적인 랜드마크 개발, 플러스 교통의 중심축으로서 지티엑스 A, B 노선, 신안산선, 신분당선까지 들어오게 되면 용산의 투자 가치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남 뉴타운 삼 구역 드디어 시공사가 선정이 돼서 서울을 대표하는 뉴타운의 대장주로서 최고가 아파트 브랜드 단지로 바뀔 예정이고요. 동부이촌동의 이런 재건축과 리모델링 사업, 또 용산 역세권 앞쪽 라인의 주상복합 시설들, 또 국제업무단지 올 하반기부터 용산 국제업무단지의 사업의 본격적으로 확정 개발로 인해서 용산권역이 정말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서 개발이 된다. 따라서 용산권역에 다양한 개발 이슈가 있습니다. 또 지역도 굉장히 넓은데요. 그 중에서 가장 큰 이슈를 꼽아라라고 하면 바로 용산 국제업무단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투자를 하실 때 용산 국제업무단지가 개발이 됐을 때 가장 큰 수혜를 어디가 얻을지 살펴보시고 최대 수혜 지역에 투자하시는 것이 아주 큰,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투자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차원에서 말씀드리면 용산 국제업무단지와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접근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이면서 용산 국제업무단지가 개발이 됐을 때 그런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지역이면서 거기다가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재개발 예정지 투자가 핵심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용산 말씀드린 것처럼 오 년에서 십 년 정도를 바라봤을 때 서울에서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날 지역이 어디다? 바로 용산권역입니다. 따라서 용산민족공원, 용산국제업무단지, 서울역 역세권 개발의 삼 대 개발충을 중심으로 한 경부선 라인이 앞으로 활발한 랜드마크로서 개발이 될 예정이고요. 그 중에서도 원효로 라인, 전자상가, 국제업무단지를 걸어다닐 수 있는 원효로 삼, 사가 라인이 앞으로 가장 큰 수혜를 얻을 수 있는 지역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